여러분, 배달앱 켤 때마다 우리를 꼬시는 그 마법의 문구. 지금 주문하면 일만 원 할인 쿠폰! 이거 딱 보는 순간 솔직히 눈이 번쩍 뜨이잖아요. 와, 대박. 이만 원짜리 치킨을 만 원에 먹을 수 있다고? 이건 무조건 시켜야지. 잠깐만요. 정말로 돈을 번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착각에 빠진 겁니다. 그 이만 원짜리 쿠폰은 사실 당신의 통장을 털기 위한 교묘한 미끼에 불과합니다. 배달앱 회사들이 막대한 돈을 들여 설계한 돈 쓰게 만드는 완벽한 시스템인 거죠. 오늘 우리는 이 달콤한 쿠폰 뒤에 숨겨진 소름 돋는 음모를 끝까지 파헤쳐 볼 겁니다. 쿠폰이 진짜 절약인지 아니면 당신의 지갑을 활짝 열게 만드는 최면장치인지 말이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배달앱을 켰을 때 화면 속 쿠폰들에 설치된 덫을 피해갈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살펴보시죠. 여러분, 일단 이 질문부터 해볼게요. 이 쿠폰, 누가 돈 내는 걸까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기업 플랫폼이 손해보면서 마케팅하는 거지. 근데 배달앱 구조를 한 번만 들여다보면 이게 그렇게 단순한 얘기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경제학에서는 배달앱 같은 걸 양면시장이라고 부릅니다. 어렵게 들리지만 구조는 딱 이거예요. 한쪽에는 여러분 같은 소비자가 있고 반대쪽에는 자영업자가 있습니다. 플랫폼은 이 둘을 맞춰주는 중간 다리입니다. 그래서 돈도 양쪽에서 다 법니다. 소비자 쪽에서는 어떻게 보이나요? 첫 주문 할인, 무료 배달, 타임세일과 같은 혜택 파티죠. 플랫폼이 나를 위해 돈을 쓰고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사장님 화면으로 넘어가 볼까요? 주문 들어올 때마다 내야 하는 중개 수수료, 가게를 노출시킬 때 들어가는 광고비, 게다가 쿠폰 비용은 플랫폼과 나눠 부담하기까지 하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 모든 부담을 버티려면 결국 자영업자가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보죠. 여러분이 만 원짜리 햄버거를 주문하면 여러분의 만 원에서 중개 수수료, 광고비, 쿠폰 분담금이 빠져나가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자영업자는 쿠폰을 주려면 그 햄버거의 가격을 올려야 하는 구조인 거죠. 여기서 밀턴 프리드먼이라는 경제학자는 이런 유명한 말을 했죠. There's no such thing as a free lunch. 우리말로 번역하자면 공짜 점심이라는 것은 없다는 말이죠. 이건 경제학의 오래된 격언인데 배달앱 쿠폰도 똑같아요. 지금 여러분 화면에 떠 있는 그 공짜 점심 뒤에는 누군가의 장부가 이미 빨갛게 물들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똑똑하신 분들은 제게 이렇게 반격할 수도 있어요.
만 원짜리 메뉴 가격 올라봐야 이천 원에서 삼천 원인데 그것보다 쿠폰 할인을 많이 받으면 성공적인 소비 아니야? 라고 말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질문을 하고 있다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공짜 점심이 없다라는 격언을 현실에 직접 적용해보고 있다는 것이죠. 아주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근데 안타깝지만 여러분이 배달앱 쿠폰의 최면에서 아직 완전히 벗어난 건 아니에요. 무엇이 여러분들을 그런 최면에 들게 하는 건지 계속 살펴볼게요. 먼저 A 가게와 B 가게 모두 똑같이 배달앱에서 만 팔천 원 메뉴를 판매한다고 가정할게요. 근데 배달앱의 A 가게 메뉴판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원래 가격은 이만 삼천 원인데 오늘만 발급되는 오천 원 쿠폰 적용하면 실제 가격은 만 팔천 원. 그리고 배달앱 바로 하단에 있는 B 가게는 이렇게 적혀 있어요. 원래 가격은 이만 원인데 오늘만 발급되는 이천 원 쿠폰 적용하면 실제 가격은 만 팔천 원. 여기서 어느 쪽이 더 특패했다는 느낌을 받으세요? 대부분은 할인을 많이 해주는 A 가게를 고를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를 살펴보면 우리는 물건의 가격을 볼 때 먼저 눈에 들어온 숫자를 머릿속 기준 가격으로 삼습니다. A 가게는 처음에 이만 삼천 원을 보여주죠. 그래서 여러분 머릿속에는 이 메뉴는 이만 삼천 원짜리구나 라고 각인됩니다. 그 다음에 실제 가격이 만 팔천 원이라고 보여주면 이만 삼천 원을 기준으로 오천 원이나 내려간 가격으로 느껴집니다. 반대로 B 가게는 같은 만 팔천 원이라도 할인폭도 작아 보이고 싸게 산 느낌도 덜해져요. 이렇게 처음 던져진 숫자가 기준점이 돼서 그 기준에서 얼마나 떨어졌는지만 보고 싸다, 비싸다를 판단하는 현상을 행동경제학에서는 앵커링 효과라고 부릅니다. 왜 앵커링 효과라고 부르냐면 처음 던져진 숫자나 정보 하나가 머릿속에 닻처럼 꽂혀서 그 다음 판단이 죄다 그 기준에 묶여버린다는 것이죠. 여기까지 정리하자면 같은 만 팔천 원 메뉴라도 소비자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끔 만들려고 배달앱은 오천 원 쿠폰이라는 치사한 수단을 쓴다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 이거 사기 아니야? 놀랍게도 여러분들이 지나가듯이 하는 그 말은 맞을 수 있습니다. 구십 년대 대형 유통업체에서 종전에 나온 적 없는 상품, 그러니까 신상품을 판매하면서 종전 가격을 터무니없게 높게 잡아놓은 다음에 큰 할인을 하는 것처럼 속이는 사례를 법원은 사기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이른바 변칙 세일 판결이라고 부르는 사건이에요. 진짜 그런 판결이 있냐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 대법원 사건 번호 써둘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세요.
배달앱 플랫폼이 이 판결 속 기업처럼 형사처벌까지 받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소비자의 눈앞에 높은 기준 가격을 먼저 보여주고 그 기준에서 크게 깎아주는 것처럼 보이게 만든다는 점에서는 구십 년대 변칙 세일 구조와 닮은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다음 배달앱 쿠폰에 숨겨진 교묘함은 정신적 회계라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 우리가 머릿속에서 돈을 계산할 때 서랍 여러 칸으로 나눠 관리하는 습관이 있다는 뜻이에요. 사람들은 각자의 서랍이 있어요. 월세 서랍, 옷값 서랍, 통신비 서랍, 이런 것들 말이죠. 그런 서랍 중 사람들은 공짜 돈이라는 서랍을 따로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쿠폰으로 오천 원을 아끼면 공짜 돈이라는 서랍에 오천 원이 생기게 되고 그 서랍은 다른 서랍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배달앱 쿠폰은 여러분의 공짜 돈 서랍에 돈을 채워주는데 여러분은 그 서랍에서 언제든지 돈을 꺼낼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정리하자면 당장 내야 할 월세나 통신비가 다소 빠듯하더라도 여러분은 공짜 돈의 서랍을 쉽게 꺼낸다는 것이고 따라서 쉽게 과소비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볼게요. 이만 삼천 원의 메뉴가 오늘만 오천 원 할인한다는 A 가게에서 주문한다고 가정할게요. 거기서 주문하면서 사이드 메뉴가 있다면 오천 원을 아꼈으니까 삼천 원 사이드 메뉴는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손쉽게 추가 메뉴를 주문한다는 거예요. 배달앱 쿠폰은 여러분들이 원래라면 주문하지 않았을 메뉴를 클릭하도록 만들게 만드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솔직히 지금 어? 이거 지난주에 내가 치즈볼 추가할 때 했던 생각인데? 하신 분 계시죠? 찔리시는 분들은 조용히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세요. 그 다음 우리 배달앱에 떠있는 메시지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오늘만 사용 가능, 삼십 분 뒤 종료, 잔여 수량 다섯 개. 이런 단어들을 보면 어떤 감정이 드세요? 혹시 지금 안 쓰면 나만 이득을 놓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사람은 얻는 기쁨보다 잃는 고통에 더 민감합니다. 이걸 손실 회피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배달앱 쿠폰에 유효기간과 카운트다운을 붙여놓으면 여러분의 감정은 할까 말까에서 안 하면 손해로 바뀌게 되고 여러분은 그 배달앱 쿠폰을 그냥 지나치게 되기 힘들게 되는 것입니다. 살짝 다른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부동산 계약을 어기면 돈을 내라는 위약금 조항 아시죠? 이것도 사실 손실을 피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이용해서 계약을 지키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배달앱 쿠폰이나 위약금 조항 모두 손실을 싫어하는 인간의 감정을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은 다크 패턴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용자가 더 많이 쓰도록 유도하는 화면 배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보죠. 큰 사이즈로 선택되어 있는 화면이 기본값으로 배치되어 있으면 부지런한 사용자들은 자기가 원하는 작은 사이즈나 단품 메뉴로 바꾸기도 하지만 급한 사람들은 그냥 배치된 기본값대로 쓰기도 합니다. 바쁜 현대인들이 특히 그러기 쉽죠. 그런 다크 패턴이 배달앱을 포함한 일부 기업들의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하자 유럽연합은 이천이십이 년 시행된 디지털 서비스법 디에스에이에서 사용자에게 오해를 일으키는 일부 다크 패턴을 명시적으로 금지하고 플랫폼의 디자인 개선 의무를 부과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아직 다크 패턴을 따로 폭넓게 규제하는 단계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앞으로 배달앱에 귀찮은 화면 배치가 보이면 이건 다크 패턴이구나 하면서 스스로 피해갈 수 있어야 해요. 여러분은 단지 합리적인 선택을 하고 있다고 느끼지만 사실은 이미 설계된 길 위를 걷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알았습니다. 배달앱이 anchoring, 심적 회계, 손실 회피 같은 정교한 심리 트릭으로 무장하고 있다는 거요. 맨손으로 싸우면 백전백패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들이 건 최면을 역으로 이용해 내 돈을 지키는 세 가지 경제학적 호신술입니다. 첫 번째, anchoring 효과에 당하지 않으려면 여러분의 눈부터 바꿔야 합니다. 아까 이만 삼천 원을 먼저 보여주고 만 팔천 원으로 깎아주면 싸게 느껴진다고 했죠? 배달앱은 의도적으로 할인 전 가격에 닻을 내리게 만듭니다. 이 닻을 우리가 직접 뽑아 옮겨야 합니다. 앞으로 주문 버튼 누르기 직전 할인 금액이나 원래 가격은 손가락으로 가리세요. 그리고 딱 최종 결제 금액만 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이 치킨 한 마리에 만 팔천 원의 가치를 지불할 용의가 있는가? 기준점을 얼마나 깎아줬냐가 아니라 내 통장에서 얼마가 나가냐로 강제로 옮기는 겁니다. 이게 바로 anchoring 재설정입니다. 두 번째는 아까 말한 공짜 돈 서랍, 즉 심적 회계를 박살내는 겁니다. 우리가 쿠폰으로 오천 원 할인받았다고 사이드 메뉴 추가하는 이유는 그 오천 원을 주운 돈 취급해서 그렇다고 했죠. 이 착각을 깨려면 현금 환산법을 쓰세요. 배달앱 쿠폰과 함께 사이드 메뉴 추가 버튼을 누르기 전에 상상하세요. 지금 내 지갑에서 현금 오천 원짜리를 꺼내서 지나가던 사람에게 줄 수 있는가? 만약 망설여진다면 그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쿠폰으로 아낀 오천 원은 공짜 돈이 아니라 여러분이 내일 출근해서 힘들게 벌어야 할 소중한 근로소득과 똑같은 돈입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할인받은 돈이라는 서랍을 아예 없애버리세요. 마지막 세 번째, 손실 회피 본능을 역으로 이용합시다. 쿠폰 마감 삼십 분 전. 이 말에 조급해지는 건 할인 기회를 잃기 싫어서죠. 이 공포의 대상을 바꾸면 됩니다. 쿠폰을 못 써서 안달날 때마다 이렇게 되뇌세요. 쿠폰을 안 쓰면 기회를 잃지만 쿠폰을 쓰면 내 돈 이만 원을 잃는다.
실제로 재테크 사이트에 가면 많이 등장하는 말입니다. 저 말은 우리가 가진 손실 회피의 본능을 내 통장을 지키는 데 쓰는 것입니다. 안 쓰면 백 퍼센트 할인이다 라는 김생민 씨의 명언이 바로 이 손실 회피 본능을 가장 완벽하게 역이용한 경제학적 명언인 셈입니다. 오랫동안 익숙해진 우리의 소비 습관을 하루아침에 고치는 건 쉽지 않지만 위에서 언급한 방법은 여러분의 통장을 지키는 데 매우 유용할 것입니다. 더 이상 배달앱 쿠폰에 끌려다니는 소비자가 아니라 배달앱을 이해하고 영리하게 사용하는 합리적인 유인원이 되도록 합시다. 혹시 영상에서 언급되지 않은 배달앱의 교묘한 전략들을 알고 계신가요? 댓글로 다른 시청자들과 공유해주세요. 칭찬은 유인원도 춤추게 만듭니다. 주 이 회 업로드되는 영상마다 좋아요라는 바나나를 던져주세요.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신다면 더 진화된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